자, 이번 영상에서는 토마스 안드레 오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현재 후원으로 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삼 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토마스 안드레 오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뽑기권 보시면은 팔십삼 장 그리고 오만 오천 마정석, 요 정도면은 삼백 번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삼백 번 전부 다 뽑을 순 없고요. 이제 다음에 명속성 서포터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명속성 서포터도 뽑아놓으면 좋기 때문에 어, 다음을 위해서 마정석은 좀 아껴둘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목표는 토마스 안드레 오돌 만드는 게 목표이고요. 그리고 이거 전에 어, 토마스 안드레가 아니라 픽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토마스 안드레가 나올 차례예요. 그래서 어, 천장 전에 제발 빨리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쌍란 좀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쌍란이 나와야 또 토마스 안드레 뭐 육 돌, 칠 돌 할 수도 있으니까 어, 토마스 안드레 쌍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드 변경! 아, 근데 요즘 카드 변경 진짜 더럽게 안 되더라. 자, 두 번째 갑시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는 좀 천장으로 나올 것 같아요. 요번에 천장으로 나오고, 아, 어, 뭐야? 어, 에러가 떴다고? 야, 어, 빨리 나왔다. 아, 빨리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천장 전에 나왔죠. 좋아요. 야, 갑자기 에러가 이렇게 떠버리네. 자, 근데 이번에는 무조건 토마스 안드레예요. 왜냐면 전에 픽돌이 나왔으니까.
골리앗.
자, 토마스 안드레가 나왔고요.
사람들은 날 그렇게 부르더군.
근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다음에 픽돌이 나올지 아니면 토마스 안드레가 나올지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뽑기 할 때 토마스 안드레 나오고 픽돌 나오고 토마스 안드레 나오고 픽돌 나오고 아, 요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운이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어, 제발 픽돌 나오지 않고 어, 토마스 안드레 나왔으면 좋겠어요. 와, 근데 갑자기 에러 나오네. 개꿀. 자, 이번에 에러가 안 나왔고요. 에러가 안 나오더라도 여기서 카드 변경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까비. 자, 두 번째 갑시다. 오늘 좀 그래도 느낌이 좋은데요? 만약에 토마스 안드레가 정말 계속해서 잘 뜬다 그러면 어, 오돌 만들더라도 마정석을 조금 더 사용을 해볼게요. 자, 카드 변경! 오, 좋아! 야! 아씨! 야, 오늘 잘 나오는데? 오늘 마정석 다 써야 되나? 여기서 여기서 <laughs> 제발 픽돌만 나오지 마라. 가자!
어?
골리앗.
야!
사람들은 날 그렇게 부르더군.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오돌 바로 만들었거든요?
환상적인 날이야.
아, 이거 생각보다 마동석을 조금 썼으니까 조금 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 픽돌 나오면 안 되고 <laughs> 제발 쌍란 나오면 너무 좋아요. 쌍란. 자, 카드 변경이! 아, 까비. 아, 이번엔 카드 변경 안 됐죠. 근데 첫 번째는 거의 웬만하면 안 돼. 거의 두 번째에서 그래도 좀 많이 되더라고요. 여기서 여기서. 아, 일단 안경 반짝였고요. 자, 에러가 안 떴지만 이제 카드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발! 아, 까비. 아, 불안한데? 이번에는 뭔가 뭔가 천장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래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가자 가자. 카드 변경! 카드 변경! 아, 까비. 아, 이번엔 근데 진짜 천장 나오겠다. 느낌이 느낌이 쎄한 게 어, 천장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안경 반짝였고. 자, 에러가, 아, 아까부터 보라색만 나오네. 아, 진짜 김태현님 말씀처럼 픽돌만 안 나오면 돼. 그냥 토마스 천장 나오더라도 토마스 안드레만 주구장창 나온다. 그러면 그것도 솔직히 잘 되긴 한 거예요. 자, 다른 것만 안 나오면은, 아, 토마스 안드레 토마스 안드레만 나오면은 그래도 잘 되는 건데. 자, 에러가, 아, 에러 안 떴고요. 카드 변경! 아, 까비. 이번엔 천장. 지금 오십오 포인트. 아, 천장 나오겠다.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토마스 안드레가 안 나오고 픽돌 나온다. 그러면 다음에 확정적으로 토마스 안드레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토마스 안드레 나올 때까지 또 뽑긴 해야 합니다. 아까워서라도. 아, 카드 변경 안 됐고. 자, 제발. 아니면 다른 거 나오더라도 쌍란 나오면 어차피 토마스 안드레가 껴서 나오거든요. 가자, 쌍란. 가자! 아, 잠깐만. 지금 안경 번쩍인 거 보니까, 아, 이거 토마스 안드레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카드 변, 지금 보라색으로 나왔죠? 카드 변경으로 나오는 건데, 카드 변경으로 나오더라도 토마스 안드레가, 토마스 안드레가 나오나? 아, 제발 진짜 토마스 안드레 나와주라. 아, 나 근데, 아, 토마스 안드레 안 나올 것 같다. 느낌 불안하다. 오!
골리앗.
와!
사람들은 날 그렇게 부르더군.
좋아! 야! 아, 근데 지금 픽돌로 안 나왔잖아요.
환상적인 날이.
픽돌로 안 나왔는데, 아, 여기서 멈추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다음에 만약에 픽돌로 나와. 그 토마스 안드레 나올 때까지 또 뽑긴 해야 되거든요? 픽돌 다음은 무조건 토마스 안드레 확정적이니까 여기서 멈추는 게 솔직히 저는 저는 솔직히 <laughs> 멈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다음 명속성 서포터 때문에 여기서 멈추긴 해야 돼. 그거 뽑으려면은. 아, 근데 존나 뽑고 싶긴 한데. 아니다. 냉정하게 생각하자. 멈추자. 아낄 때 좀 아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멈추고 지금 이득 봤을 때 그냥 멈춥시다. 아, 그러니까 거북이님 말씀처럼 영상각이 너무 빨리 끝났다. 아, 지금 육 도는 찍었는데, 아, 굳이 굳이 내가 무과금인데 어, 칠 돌 팔 돌 무리해서 찍을 필요가 있을까? 아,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멈춥시다. 자, 그래서 일단 오 돌 만들어 주고요.
아름다운 힘이야.
자, 육 돌까지 차원 진화 가줍시다. 어? 근데 육 돌도 생각보다 전투력 많이 올라가네? 자, 그리고 여기서 무기 나오면 개꿀이죠? 제가 이거 저번에 한 이백 개인가? 삼백 개 사용해가지고 선글라스 두 개 나왔어요. 이게 좀 모아서 해야 잘 되더라고요. 이게 빨간색이 나와야 됩니다. 빨간색이. 그리고 제가 지금 선글라스가 팔 돌인데 어, 선글라스 뭐 여러 개 얻는다 하더라도 고건이 무기 만들어주면 되니까. 고건이 무기는 지금 오 돌입니다. 오 돌. 와, 잠깐만. 근데 안 나오는데요? 무기 완제품 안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백구십이 개 깠는데 하나만 주라, 하나만. 자, 아쉽게도 어, 완제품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자, 토마스 안드레 어, 백 개 획득해주고, 자, 하나 제작해줄게요. 자, 선글라스 그래서 이렇게 구돌 만들었는데 전투력 얼마나 올라가지? 어, 전투력 천오백. 어, 요거는 아직 그래도 좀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어, 기간 안에 못 만들면은 뭐 어차피 헌터 전용 설계도로 제작해가지고 십 돌 만들 수가 있으니까 아, 요거는 추후에 십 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뽑기를 통해서 토마스 안드레 육 돌을 만들었고요. 오늘 어, 정말 운이 좋았죠. 그래서 오늘 운이 좋아가지고 사실 뽑기 어, 더 하고 싶었는데 어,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하자면은 명속성 서포터를 뽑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멈췄습니다. 아, 근데 오늘 잘 나오긴 했는데 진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추후에 명속성 서포터 나오면은 아, 그때 또 뽑기 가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삼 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